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 폭탄 터지면 부동산은 끝이다. 어, 부동산의 잠재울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죠. 그것은 바로 양도소득세를 팔십 퍼센트 이렇게 때리게 된다면 아마 부동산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양도소득세가 이처럼 높게 책정이 되면 그 이후 나타날 현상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현재 부동산 가격 급등을 보고 있노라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되죠. 경제를 이끌어가는 경제 주체라는 것은 크게 가계와 기업, 정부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또한 각각의 경제활동 흐름을 살펴본다면 가계는 정부에게 조세, 즉 세금을 납부하죠. 그리고 공공서비스를 제공받고요. 가계는 기업에게 노동과 자본을 제공하고 재화나 월급 등을 받죠. 또한 기업은 정부에게 조세를 부담하고 공공서비스를 제공받습니다. 따라서 경제활동이 잘 돌아가면 말 그대로 살맛나는 그런 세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경제 주체를 놓고 보더라도 부동산을 놓고 본다면 다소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예요. 비정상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은 가계에, 즉 우리들 가정에 큰 부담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집값의 상승으로 인하여 내 집 마련을 하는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기간이 오히려 길어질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런 뉴스를 여러분들은 많이 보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저소득층이 내 집 마련하는 기간이 무려 이십일 점 일 년이나 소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년 사이에 사 점 칠 년이나 증가가 됐다는 얘기죠. 요 이야기는 뭡니까? 이 년 사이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간이 무려 사 점 칠 년, 오 년 가까이나 증가됐다는 얘기는 내 집 마련 기간이 오 년 더 연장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부동산 가격 상승은 가계에 부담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런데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기업의 입장에서 본다면 부동산 가격 상승은 말 그대로 웃음이 나오는 거죠. 부동산 가격 상승, 토지 가격 상승, 건물 가격 상승, 공장에 대한 가격 상승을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즉, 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부동산 가격 상승은 그냥 기쁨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것을 뻔히 아는 기업들 입장에서, 대기업들 입장에서 부동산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따라서 부동산을 사모으기 위해서 대기업들은 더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보유부동산 백 번의 현황을 심상정 의원실에서 분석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개인 토지는 오 점 구 퍼센트가 감소가 됐고요. 법인 토지는 무려 팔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요 이야기의 핵심은 뭡니까? 십 년 동안 개인들은 토지를 팔았는데 법인은 토지가 증가됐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무려 팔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됐다는 얘기죠. 엄청난 차이죠, 여러분. 십 년 동안 증가한 토지 면적이 판교 신도시의 백 배가 이루고 여의도 면적의 무려 삼천이백 배의 규모라는 겁니다. 참 놀라운 사실 아닐까요? 아무튼 걱정입니다. 기업은 이처럼 부동산 투자 아닌 투기에 이렇게 노력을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큰일이죠. 대기업들, 돈 많은 기업들은 이처럼 부동산을 사모으고 있는데 우리들의 입장은 어떠한가요? 자, 다음에는요. 부동산 가격 상승에 정부의 입장을 한번 살펴본다면요. 정부는 내심으로 흐뭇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부가 어찌 부동산 가격 상승을 겉으로 좋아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다. 그럼 정부가 깔깔대고 웃을 수는 없죠. 하지만 정부의 속마음으로 본다면, 즉 내심으로 본다면 흐뭇해하지는 않을까요? 주택 가격이 오르고 땅값이 오르고 건물 가격이 오르면 자연스럽게 보유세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가 오르고요. 거래세인 취득세, 양도소득세 오르지 않겠습니까? 여기에다가 양도세 무서워서 증여를 한다면 증여세가 오르고 상속을 한다면 또 상속세가 오르지 않습니까? 법인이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또 법인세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따라서 정부 입장에서 본다면 부동산이 떨어지는 것보다 부동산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것, 또한 상승하는 것, 정부는 이것을 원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런 뉴스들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천십팔 년 양도소득세 무려 십팔조 원이라는 얘기예요. 초과 세수가 칠조 칠천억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총 초과 세수 이십오조 사천억 중에서 양도소득세가 차지하는 게 무려 칠조 칠천억 원이라는 거예요. 이런 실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니 정부 입장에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거, 이것을 원하는 정부는 대한민국에 없다는 얘기고 이 세상에도 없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부동산 가격 상승이란 거는 우리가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정부, 기업, 가계 중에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가계만, 우리들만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물론 모든 가계들이, 모든 가정들이 다 힘들어지는 건 아니죠. 다주택자 입장, 또 서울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이라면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게 됨으로써 자산이 증가되는 현상이 도래되는 거고요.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상대적으로 부동산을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자산이 감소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대기업들이나 돈 많은 사람들, 다주택자들은 기를 쓰고 부동산을 사모으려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또 부동산에 대한 공부도 하고 투자도 하는 반면에 무주택자들이나 서민들은 부동산을 외면하고 부동산의 안티가 되어가고 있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또 모르셨다면 배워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현재 부동산 시장은 아주 중요한 큰 변곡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부동산 시장에 악영향을 끼친 여러 가지 악재들이 지금 다 나와 있는 상태이지 않습니까? 물론 그러한 악재들의 결과도 지켜봐야겠지만요. 현 상태에서 놓고 본다면 부동산의 바닥 다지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칫하다가는 예전처럼 부동산 급등의 징조까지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앞으로의 부동산의 미래가 제가 보는 점에서는 더 걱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더 이상 부동산 급등을 막기 위해서는 차 빼고 포 빼고 말을 뺀 그런 분양가 상한제 같은 정책을 피지 마시고요. 초강력 부동산 규제 정책을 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양도소득세를 팔십 퍼센트로 부과한다는 얘기죠. 어때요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라. 그럼 누가 투자를 할까요? 말 그대로 투자 세력이, 매수 세력이, 투기 세력이 한꺼번에 잠재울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이 바로 양도소득세를 이처럼 무겁게 때린다면 난리 나는 거죠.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에다가 주민세 십 퍼센트가 포함된다면 실제적으로 부담해야 되는 그런 세금이 팔십팔 퍼센트가 아닌가요? 여기에다가 취득세까지, 공인중개사 수수료까지, 전세로 이 년 돌렸다면 전세 수수료까지, 집에 인테리어를 했다면 인테리어 비용까지, 이런 비용을 다 지급을 한다면 결국 부동산 투자로 인해서 남는 것이 없게 되는 거죠. 즉 남는 것이 없는 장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남는 것이 없는 장사라면 누구나 다 장사를 안 하겠죠. 물론 또 사명의식을 가진 아주 또 투철한 그런 또 정신을 가지신 분도 계시겠죠. 나는 장사로서 먹고 살기 위해서 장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사회의 발전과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나는 장사를 한다. 그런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는 이러한 사명의식이 없다는 얘기예요. 부동산 투자는 딱 두 가지예요. 이익이 나는 것과 이익이 나지 않는 것. 요 두 가지고, 이익이 나는 것에는 투자를 하고 이익이 나지 않는 곳이라면 투자를 안 하는 거죠. 요게 바로 부동산 투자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즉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 중과세를 때리면 누구나 다 이익이 안 난다는 사실을 안다는 얘기죠. 이익이 안 나면 결국 투자를 안 한다는 얘기겠죠. 즉 부동산을 확실하게 잡은 방법, 그러한 방법이 바로 양도소득세 중과세, 중과세 중에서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아 무조건 팔십 퍼센트로 한다면 엄청난 규제 정책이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러한 규제 정책에는 또 당연히 부작용이 따를 수도 있겠죠. 그러한 부작용과 사회적 현상을 또 생각을 해보면요, 다음 화면과 같이 나올 수가 있겠죠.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 그 정도의 세금을 납부하고 누가 투자를 하냐는 거예요. 즉 매수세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매수세가 없어진다는 얘기는 부동산이 안 팔린다는 얘기죠. 부동산이 안 팔리면 나는 그 금액보다 더 낮춰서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분양받는 아파트, 아니 시세 차익이 없는데, 그리고 시세 차익이 낮다라고 하더라도 양도소득세를 팔십 퍼센트가 부과되는데 누가 사냐는 거죠. 즉 아파트도 청약을 안 할 가능성이 증가되는 거죠. 이득이 생긴다면 청약을 하는 거고, 이득이 생기지 않는다면 굳이 청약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사람들이 청약을 안 하게 되면 당연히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된다는 얘기고요. 이처럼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가 된다면 주택 경기가 악화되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 주택 경기가 악화되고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거래세인 취득세가 감소되겠죠. 양도소득세도 감소되겠죠. 즉 정부의 세금이 감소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다가 건설회사들이 또 부도가 나기 시작하고 미분양이 또 더 급증을 하기 시작하고, 그러면 건설 경기가 난리 나겠죠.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면 정부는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경기를 살려야 되니까, 건설회사 부도를 막아야 되니까, 또 세금이 적게 들어오니까 세금을 좀 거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거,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세금은 많이 걷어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정부는 이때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결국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인 취득세 인하, 양도소득세 인하, 보유세 인하, 투기지역 해제, 조정 대상지역 해제, 주택경기 촉진 정책을 피는 거고, 또 대출 규제를 또 완화시켜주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정책을 또 피다 보니 또 그동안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몇 년 동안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주택 가격이 또 상승한다는 얘기죠. 즉 앞으로도 이런 식의 악순환이 지속적으로 부동산 시장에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러한 악순환 중에서 가장 안 좋은 부동산 위기상황, 이런 위기상황이 몇 년 걸릴 줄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보통 십 년이 걸린다고 하지만은 작년 하반기와 올해 하반기처럼 일 년 안에 안 좋은 시기가 끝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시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죠. 또 어떤 정책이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항상 부동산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커져 있으므로 언제 어떻게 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지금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로 봐서는 부정보다는 긍정에 더 가깝다는 사실, 이러한 사실을 부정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따라서 정부는 앞으로도 부동산 가격이 이처럼 이상하게 급등을 하게 된다면 다음 화면과 같은 여러 가지 부동산 규제 정책을 앞으로 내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유세를 인상한다, 재산세, 종부세, 거래세를 인상한다, 취득세, 양도세, 분양가 상한제를 전국으로 그냥 동시에 시행한다. 그리고 채권 입찰제, 자금 출처 조사 등등 요런 정책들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분명히 또 요런 정책들이 내년 초에 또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 중에, 부동산 규제 정책들 중에 가장 확실한 거, 그것은 바로 역시 양도소득세 중과세, 요거밖에 더 있겠습니까? 역대 정부의 양도소득세의 핵심을 또 살펴보면요. 그냥 핵심 중에 핵심이죠. 일 가구 삼 주택자 양도소득세 육십 퍼센트, 이천삼 년 십이 구 부동산 대책이죠. 일 가구 이 주택자 양도소득세 오십 퍼센트, 이천오 년도 팔삼일 부동산 대책이고요. 부동산 양도소득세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과세, 천구백칠십팔 년 팔팔 부동산 대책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화면을 보면 좀 재미난 생각이 들죠. 부동산을 규제하는 정책이 지금에 와서 규제하는 정책이 나온 게 아니라 이천삼 년도에도 이천오 년도에도 심지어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팔일에도 천구백칠십팔 년이면 무려 사십일 년 전입니다. 그때도 양도소득세를 규제하겠다, 이런 정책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아무튼 제 머릿속에 가장 뚜렷하게 남아있는 부동산 규제 정책은 바로 이천삼 년 십이 구 부동산 대책이라는 거죠. 이천삼 년 십이 구 부동산 대책의 추억을 놓고 본다면 일 가구 삼 주택자 양도소득세 육십 퍼센트 부과, 이거는 묻지도 않는 거예요. 따지지도 않는 거예요. 일 가구 삼 주택자였다면 서울이든 부산이든 뭐 전국이든 지방이든 다 상관없어요. 그냥 삼 주택자 이상은 양도소득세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다가 주민세 십 퍼센트니까 육십육 퍼센트죠. 여기다가 그 당시 취득세하고 교육세 사 점 육 퍼센트를 더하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세금이 묻었다는 거예요. 즉 이러한 발표가 나오자마자 대한민국의 부동산은 말 그대로 절망이었죠. 아주 큰 절망 속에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수백 명이 모이는 경매법정에 수십 명밖에 안 모이고요. 프리미엄이 오천만 원 하는 분양권이 하루 만에 시세가 마이너스 프리미엄 삼천만 원 되는 그런 걸 직접 목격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프리미엄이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플러스 오천만 원이 하루 지나니까 마이너스 삼천만 원이더라니까요.
아무튼 누가 뭐래도 부동산 가격이 바로 잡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경기가 어떠네, 건설 경기가 뭐 어렵네, 힘드네, 나라 살림이 어렵네, 힘드네, 이런 말 필요가 없었어요. 요 당시에는. 정부의 목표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과잉으로 급등하는 부동산을 잡겠다. 요거 한 가지 목표였다니까요. 따라서 서울이든 수도권이든 광역시든 지방이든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규제 정책을 피니까 부동산이 한순간에 잡히고 말았다는 얘기예요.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었던 그러한 정책이었죠. 따라서 제가 보는 점에서는요, 지금 어떤 부동산 정책이 나오든 현재의 부동산 시장을 잡을 그러한 정책은 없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부동산을 잡을 그러한 정책이 있다면 오직 하나죠. 그것이 바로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예요. 이처럼 때리면 부동산은 잠잠해진다는 얘기죠. 물론 이처럼 양도소득세를 전국적으로 팔십 퍼센트로 한다면 부동산 시장 난리 나겠죠. 또한 부동산 시장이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들을 생각해 본다면 양도소득세를 전국적으로 팔십 퍼센트 좀 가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에 제가 보는 점에서는 내년도 총선 끝난 이후에도 부동산 가격이 지금처럼 계속 급등을 한다면 정부는 이천이십 년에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일 가구 삼 주택자 양도소득세 육십 퍼센트, 일 가구 이 주택자 양도소득세 오십 퍼센트 이러한 정책이 나올 가능성 적지 않다는 얘기죠. 다만 현재 정부가 이처럼 부동산을 강력하게 잡아보겠다는 의지가 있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약간 좀 의문이 드는 점, 요건 뭐 솔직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또 뭐 이거야 또 그때 가봐야 또 알 수 있는 일이죠. 국가 정책이 분양가 상제를 가지고도 요랬다 저랬다 이 수시로 바뀌는 게 그게 국가의 정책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도 꾸준히 계속 지속적으로 살펴봐야 되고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죠. 아무튼 부동산 가격을 잡는 방법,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역시 양도소득세를 인상하는 거, 요 방법이 가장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물론 앞으로 어떤 정책이 어떻게 나올지는 앞서 말씀드렸죠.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러한 정책이 나온다면 부동산 시장의 안정은 이루어질 것이다. 또 이러한 안정, 즉 부동산 가격 하락이 또 몇 년 지나면 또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건설 경기가 안 좋고 뭐가 없고 힘들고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되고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그러다 보면 또 정부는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피겠죠. 완화 정책이 피면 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서 한 가지를 느끼셔야 되죠. 그것은 바로 부동산 정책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떨어진다는 거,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라는 게 항상 떨어진다, 항상 올라간다가 아니라 항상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변동성이 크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